네, 안녕하십니까. 홀덤은 안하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열심히 하고 있는 김선생입니다. 네, 오늘은 요거 보여드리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. 이거죠. 파템, 거래 가능 파템 십 강 성공을 했습니다. 아쉽게 아, 강화하는 걸 녹화를 못했습니다. 뭐 뜰 줄 몰랐죠. 어, 요거 스태프 십일 강을 띄웠는데 요거 두 자루 가지고 두 자루를 십일 강을 띄웠죠. 십일 강을 띄우고 십이 강 가다가 깨져서 열받아서 요거 십 강 성공했습니다. 여기서 참았어야 되는데 보조무기 구 강에서 십 강 가다가 십 강이 잘 뜨길래 뜰 줄 알고 한번 깨지고 팔 강에서 구 강 가다 또 깨지고 또 열심히 광부 채광 해가지고 아쉬운 대로 육 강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. 뭐 어쨌든 좋습니다. 팔리기만 하면 되죠. <laughs> 뭐 한 이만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좋습니다. 아직 잘 안 팔립니다. 가격이 아무래도 세다 보니까. 그러면 팔리는 대로 얼마에 팔았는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